예.
저 안 되고 저렇게 하면 안 되고 자유한국당은 저거요 완전히 재창당해야 돼.
음. 재창당해.
네, 재창당해야지. 저래가지고는. 그리고 자유한국당을 구성하고 있는 그 국회의원들 보니까 정치가가 없어요.
네. 아.
전부 빌붙어가지고 국회의원 빠지나 그냥 이어가려고 하는 이 사람들인데, 네.
음. 하긴 그래요.
정치가가 없어요, 눈에. 근데 내가 황교안 장로님한테 내가 막 좀 따졌지요.
예.
아, 도대체 정치가가 없냐 그랬더니 날 보고 그래. 좀 구해가지고 오라고.
아니, 근데 그거는 황교안 대표 책임은 아닌데.
아니죠.
예. 아니, 이 사람은 지금 당대표 들어간 지 6개월밖에 안 돼가지고, 이게 정치인, 국회의원이 되려면은 당에서 공천받아서 출마해서 당선이 돼야 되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다 이명박 정부 때, 박근혜 정부 때, 이때 공천받고 국회의원 3선, 4선 하고 있는 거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내년 4월 총선을 위해서 일할 그 스태프들, 거기 정치가 없다 이가.
예. 음. 네.
그래서 그 싹 좀 물갈이 하라 그랬더니 날 보고 정치가 좀 구해오라 그래, 날 보고.
음. 예. 예.
<laughs> 그래서 내가 딱 머리에 일감에 딱 듣는 게 고 박사님 생각이 딱 나더라고.
<laughs> 예. 아이고, 저는 방송해야죠.
아, 아니.
<laughs> 아이고, 아닙니다.
방송도 중요하지만 방송은 내가 대신해 드릴 테니까 좀 들어가요.
아닙니다. 아니, 저는 방송해.
들어가서.
아니, 안 그래도 지금 이 좌파들이 고성국 TV를 죽이지 못해서 예, 지금 난리인데 그거 버텨야죠.
예. 예. 예.
하여튼 그런데 말씀대로 지금 한국당이 아무리 우리 자유파가 광화문으로 나오고 거듭해서 이 압도적인 다수 대세를 이루어서 문재인을 압박을 해도 이게 정작 내년 4.15 총선 때 열매를 따먹을 사람, 예?
<laughs> 네. 네. 네.
이 열매를 딸 집단은 한국당이란 말이에요.
결국 그렇지.
이게 근데 이게 시원찮으면 참 걱정이네.
맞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요, 보니까 그 경북 대구는 100% 다 먹어요.
예.
내가 100번 확인해 봤어요.
대구 경북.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김부겸까지도 안 돼요.
예.
그 다음에 또 거의 뭐 돌에 맞아 죽을 지경이니까. 그 다음에 그 칠곡에 있는 그 홍 의원도 안 돼요.
아, 홍일학.
예, 그 양반이 무소속으로 돼가지고, 예?
예.
더불어민주당으로 갔잖아.
민주당이었다가 공천을 거기서 못 받았어.
예. 맞아.
그래서 무소속으로 나와서 동정표 갖고 된 다음에 민주당으로 다시 들어갔는데, 아, 그 변수가 안 돼.
맞아요. 예, 그래서 뭐 경북 대구는 100%, 그 다음에 부울경은 85%.
예. 예. 85%.
예, 거의 확정입니다. 확정이니까 내가 볼 때에 그냥 공천 이꼴 당천 되어서 그동안에 배지 달고 그냥 룰룰랄라 한 사람들은 이제는 좀 안방으로 가시고 정말로 정치 제대로 할 젊은 사람들, 제일 조건이 뭐냐, 싸움을 할 줄 아는 사람.
예. 다 집에 가라. 네. 네.
예, 이 사람도 가야 될 것 같고, 수도권은 상황이 좀 달라져요.
예. 예.
<clears throat> 수도권은 내가 보니까 125석 중에 100석을 수도권에서 하면 그게 다른 데 신경 쓸 거 없어요.
네.
충청도 강원도는 가만히도 반타작 하니까. 그러니까 선거 뭐 신경 쓸 것도 없어요. 국민 여러분, 특별히 자유우파 <clears throat> 국민 여러분 신경 쓸 거 없어요. 선거 가만 놔두시고 서울 경기에서 100석만 하면 제2 건국할 수 있습니다.
예. 네.
예, 100석 하면.
예.
그 100석 어떻게 하겠냐?
예.
거기에 대한 전략을 저는 다 마련해 놨기 때문에 우리 이 혁명의 10월 혁명의 마지막 결론은 내년 4월 15일입니다.
예.
예, 거기 가서 결론이 나게 돼 있어요.
알겠습니다.
예.
이게 목사님이 10월 혁명 그러니까 이 세계사에는 10월 혁명 그러면 레닌의 볼셰비키 혁명을 10월 혁명이라고 보통 부르거든요.
네. <laughs>
<laughs> 이 조구이가 썼던 이 논문처럼. 하여튼 이 10월 8일 8.15 13, 19에 이어서 10월 25일, 예, 그리고 이제 4.15 총선으로 연결되는 이 흐름을 이 전광훈 목사님과 함께 이 자유우파 국민들이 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딱 한 가지 아쉬운 거는 한국당이 좀 이걸 편승도 잘 못하냐.
음. 음.
어?
음.
그냥 뭐 투쟁 능력도 별로 없고 잘 모르겠다 싶으면 그냥 열심히 자유우파가 투쟁하는 대로 따라라도 가면 돼요.
네. 그렇죠.
예? 한데 무슨 오다가 말고 갑자기 잠깐만 계셔보세요 하고서 야 싸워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러고 있으니까 그거 매를 버는 거죠.
네. 그래서 자유한국당이 자체 기능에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3개 대회에 참여한 그 10월 혁명 주도 세력이 저한테 지금 압력 넣는 게 뭐냐면 시민공천 하자는 거야.
네. 네. 시민공천.
공천을 우리 시민단체 이번에 3개 혁명을 성공시킨 주도 세력이 공천을 해야지 지들끼리 또 모여가지고 또 뭐 야야 너 이래가지고 나라 망한다는 거죠.
네. 네. 네, 네.
이만큼 벌써 국민들이 컸어요, 생각이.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지금 사실 한국당이 딱 해야 될 일이 딱 두 개 있어요. 어쨌든 국회 안에서 패스트트랙 저지하는 거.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거는 혼자 힘으로 못할 거예요.
못해요.
그러니까 자유파의 도움을 받아서 해라.
그렇죠.
예, 그거 하고 두 번째는 공천혁명.
그렇죠.
예, 공천혁명. 근데 공천혁명도 황교안 지도부 혼자 힘으로 하기 어려우면 자유파의 힘을 빌어서 해라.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예, 우리가 다 해줄게. 이제 그 말씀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괜히 뭐 욕먹을 필요 없죠. 황교안 대표님은.
예.
예. 이제 자유우파의 주도 세력이 10월 혁명 세력으로 뚜렷하게 나타나기 때문에 그냥 뭐 황교안 대표님은 사실 정치하기 편해요.
그럼 사실 뭐 가칭
예. 네.
자유국민공천 심사위원단 이런 거 하면 되죠.
그렇죠. 예. 바로 그거예요.
예. 우리가 투쟁하는 투쟁본부 구성한 그 주도 세력들이 그렇게 해서 이 정도 사람이면 자유파의 전사로서 자격이 있다.
예. 네. 그러면 이제 욕도 안 먹고, 그렇잖아요?
예.
책임 안 져도 되고, 그거 아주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죠.
근데 목사님 혹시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면 야, 전광훈 목사 또 정치 욕심 내는 거 아니냐 이렇게 누가
네. 이미 벌써 그런 제안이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보수 우파 쪽에서 공천할 사람, 공천위원장 할 사람은 전광훈밖에 없다.
예.
이런 말이 들어왔는데, 내가 단호히 이제 거부는 했는데, 심지어 그렇지도 않겠지만은 자유한국당이 이 체제를 가지고는 4월 총선 못 간다.
예. 네. 네. 예. 네.
저 비대위 체제로 가야 된다. 그 말도 들어봤죠?
아, 예.
벌써. 예.
예.
그래서 그는 날 보고 비대위원장을 좀 하라. 이런 말까지 왔는데, 내가 그래서 그건 진짜 정치니까 나는 그거 못해.
예.
몸도 안 좋고 안 되니까. 근데
예.
시민 자유우파 시민공천을 할 때에 나보고 거기에 공천위원장 하라 그러면 그거까지는 한번 악역을 내가 한번 해줄 용기가 있다.
네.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건 왜냐하면 이제 시민단체가 공천하는 거니까, 예, 그렇게 이제 생각 중인데, 그거야 뭐 자유한국당에서 알아서 할 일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자유우파가 다 하나가 돼야 되는데, 정당이.
예. 네. 예. 네.
그게 이제 내가 기도하다가 참 이거 꼭 넘어야 될 산 중에 하나인데, 어제 그저께 제가 기도하다가 느낌이 하나 왔어요.
네. 예.
성령의 느낌이 온 게 뭐냐면, 이렇게 하자는 거야. 자, 자유한국당하고 바른미래당하고 또 여기 저 서울 우리공화당하고 그다음에 뭐 다른 뭐 새벽당도 좋고 뭐 다 모든 당이
네. 우리 공화당. 새벽. 예.
전격적인 여론조사를 하자. 언론사 그 옛날에 정몽준하고
노무현이.
노무현하게 했던 것처럼 해서 거기에 지지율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어느 정당이 3%를 얻었다.
예. 네.
그 3%면 150석 중에 거의 이제 150석이 절반이니까 150석에 3%면 3%면 이제 뭐 한 4.5석이 되나요?
네.
예를 들어서 그 4.5석을 꼭 당선되는 지역, 꽂으면 당선 이꼴 지역에다가 분배를 한다.
예. 네.
예를 들어서 대구 경북 같은 데지.
네. 네.
예, 거기다가 하고 뭐 0.1% 잡히는 당은 그거는 뭐 없고, 이래서 공정하게 이렇게 실현해야, 예, 그렇게 되면은 아무래도 자유한국당이 좀 손해를 보는 건 사실이에요.
예.
그런,
그거를 그렇게 문득 그런 생각이 드셨어요?
네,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의미 있는 제안이신 것 같은데 이게 왜 그러냐면 지금 현행 선거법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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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례대표를 이제 배분할 때 그 자격 요건을
음, 음.
정당 투표 3% 이상 또는 지역구 5석 이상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렇죠. 음, 네. 맞아요.
예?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정당 투표를 2.9%를 해도 한 석도 안 준다 이거예요.
음, 그렇죠.
그다음에 지역구 4석을 해도 한 석도 안 준다 이거예요.
음, 네.
비례대표 아무리 등록을 해도 그렇군요.
맞아요.
이게 이 군소 정당을 난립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음, 그렇죠.
예.
음, 음,
자, 그러면 지금 그 3% 말씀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3%도 안 되는데 지역구 5개를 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안 되죠.
예, 별로 없어요.
없어요.
자, 그러니까 아니 정의당이 지역구는 거의 당선이 안 되잖아요.
음, 음, 네, 네.
이 정당 지지율 가지고서 지금 뭐 5석, 6석 이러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3% 기준으로 여론조사를 해서 3%가 안 되면 아니 본선거 가도 어차피 한 석도 못 얻는데 그러니까 조용히 그럼 포기해라.
네. 음. 해서 안 되면 안 돼. 당 해산해야죠.
출마하지 마라.
네, 네.
예. 그렇게 자격을 딱 주고 하면 이게 우리공화당이나 바른미래당이요.
음, 음, 음,
바른미래당도 당 전체가 그렇게 할 가능성은 별로 없어요.
음, 음.
손학규가 우리 쪽으로 올 것 같지가 않거든요.
아니죠, 아니죠.
그러면 이제 뭐 일부가 무슨 구락부 같은 걸 만들어서 그러면 여론조사 들어가라.
음, 음, 음. 네.
저 3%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그랬습니다.
예, 그러면 한국당으로 통일되는 것이 뭐.
그렇죠.
예,
네. 만약에 이 흐름에 거부하는 정당은 내가 10월 혁명의 이름으로 당 해체시키라는 겁니다.
예, 네, 네,
우리는 당 해체시킬 만한 능력이 왔어요.
예,
국민들이 우리 손에 다 지켜줬어요.
네,
특별히 전광훈 목사한테.
네,
아니 3개 대회를 저렇게 저 세계 역사에 없는 일이거든요.
그렇습니다.
그것도 6일 만에, 6일 만에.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10월 25일 날 또 보여줄 거니까.
그렇죠?
예, 그 힘을.
예. 예.
예,
그래서 나는 국민들이 저에게 맡긴 사명을 다하기 위해서라도 너무나 공정하게 3%의 전격적 여론조사 해서 그걸로 결론 내자.
네, 예, 예,
만약에 거기에 동의 안 하면 우리는 10월 혁명의 이름으로 좌파들도 용서를 안 해야 되지만 우파도 장난 못 치도록, 예, 이것을 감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예. 이 제가 지금 목사님 말씀을 제가 아주 적극 공감하는 이유가 오늘 아침 뉴스 때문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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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저께부터 나오던 뉴스인데 갑자기 유승민이가 황교안 대표 만날 용의가 있다.
네. <laughs>
그러니까 또 황교안 대표가 그러면 뭐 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만나겠다.
네.
서로 주고받았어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랬죠. 아니 10월 3일, 10월 9일에 그 대규모 국민 집회를 보고서도 어?
음.
이 사람들은 정치가 자기들끼리 만나면 되는 줄 아냐. 이게 뭐 하는 짓들이냐 도대체.
맞죠. 아직도 잠자고 있어. 네, 네.
아니 진짜 대중정치가 뭔지를 모르는 거 아니야. 아니 둘이서 만나서 뭘 하겠다는 거냐 지금.
그렇죠. 맞아요.
이제 그랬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진짜 이런 방식으로 국민적으로 딱 기준 정해가지고서 강제해버려야 돼, 힘으로.
음, 음, 음.
국민의 힘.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이 황교안 대표님이 이제 정치 경력이 짧으니까 아직 판단력이 자꾸 이제 흐려서 그런데,
네. 네.
아니, 유승민도 여기에 여론조사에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네. 네.
3% 이상 얻으면 되는 거야.
네.
황교안 만날 일이 아니고, 자기 실력으로.
예.
안 되면 그만둬야죠.
유승민이가 대구 동구 을이에요, 지역구가.
네.
지난주에 여론조사가 있었어요.
예.
대구 동구을도 하고 수성갑도 하고 또 김부겸 의원도 했는데 대구 동구을의 여론조사 결과가 이래요.
네. 네. 네, 네, 네. 네. 아, 어떻게?
거기가 지금 한국당의 비례대표 김규환 의원이 당협위원장이야.
아.
그러니까 김규환이 51.5인가 나왔어.
아하.
유승민이 22.7이야.
그냥 안 되는 거야.
절반도 안 나오는 거야.
절반도 안.
그래 놓으니까 뭐 황교안이 만나겠다. 아니 이게 뭐 하는 짓들이냐는 거야 도대체.
<laughs>
국민 그렇게 우습냐?
그러니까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진짜 이거 이 국민 안중에도 없이 자기들끼리 여의도에서 만나면 그게 곧 정치가 되는 줄 착각하고 있는 이런 정치인들 이번에 정말 제대로 혼내주고 정리해야 되겠다. 제가 진짜 결심을 그리고 굳혔어요.
국민들이 3개 이 초강력한 대회를 통하여 국민들이 이미 그렇게 정돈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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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그 더운 8월 15일 날 또 10월 3일 날 전 국민이 우파 국민 다 나왔다고 봐야 되는데 안 나온 집에 있는 분들은 심정적으로 다 동의를 했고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네. 예. 그럼요. 네.
아니 뭐 많이 모여서 그날 뭐 과시하기 위해서 모입니까?
네.
아니죠. 여러 가지 거기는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네.
문재인 끌어내고 그 다음에 자유한국당 저것들 버르장머리 고쳐라.
네.
그런 것이 여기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네네.
예.
네.
이제 이 방송으로는 이제 차마 하지 못할 조금 더 적나라한 말씀과 조언 이런 게 한국당 지도부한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우리 목사님이 따로 황교안 대표와 언제든 만나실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좀 그렇게 좀 해주시면 좋겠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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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 공개적으로는 오늘 말씀하신 대로 자유파라고 생각하는 세력 집단은 다 모여서 단일한 하나의 기준, 예, 자유파 국민들께 물어보자.
네. 그렇죠. 네, 맞아요.
그리고 정당 선거법이 규정하고 있는 3% 지지율이 안 나오면 본선 나가봐도 똑같으니까 싹 정당 정리하고 함께하자.
그렇죠. 틀림없어요. 맞아요.
예, 이렇게 제안하시는 걸로 정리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오늘 마지막으로 제가 이 목사님께 좀 관심 가져달라고 촉구할 문제가 있습니다.
네. 네.
목사님이 그 광화문 대집회에서 여러 차례 그 자유파 진영을 결속시키는 3대 유튜브를 언급을 하셨어요.
네. 예. 말했죠.
예, 신의 한수, 펜앤마이크, 그리고 외람되게도 저희 고성국TV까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3대 유튜브뿐만 아니라 신인균 TV, 뭐 송국건 혼술, 뭐 김문수 TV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laughs> 네. <clears throat> 네. 네. 네, 네, 네.
거의 모든 자유우파 유튜버들이 좌파들의 일제 집중 공격을 받아서 뭐 동영상 10개 올리면 10개가 다 광고 제한 노란 딱지가 붙을 정도입니다.
네. 네. 아, 그래요?
그리고 끊임없이 이 좌파들이 가짜뉴스를 신고해가지고 그래서 어떤 이 제재가 이 구글로부터 나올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렇게 그 중요성을 강조했던 이 자유파 유튜브들이 다 지금 이 그 고사당하고 있는 상태예요.
아하, 예.
제가 한국당에는 황교안 대표, 나경원 원내대표, 정용기 정책위 의장한테 이 사태가 어느 정도 심각한 건지 다 설명했습니다.
하하, 예. 아,
자료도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국당 의원들이 국감에서, 특히 과방위 국감에서 이 문제를 제기했고 구글코리아 대표를 증인 신청을 하고 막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지만 역시 이 문제 또한 국민 모두가 나서지 않으면 해결이 안 됩니다.
네. 그거 내가 또 일감에 머리가 번쩍하는 게, 만약에 그 구글코리아가 뭐 노단 딱지를 자꾸 붙이고 한다면 우리 여기 유튜브 한 20개 단체 모아가지고 내가 또 국민 모금운동 할 테니까 우리 저 유튜브 만듭시다 따로.
예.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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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 괜히 그 눈치 볼 필요 없어요.
그렇지. 예.
우리 그런 힘이 있어요 이미 벌써.
예.
그리고 있고, 그 다음에는
네.
지금 뭐 방통위원장 뭐 이런 소리 하는데 내가 분명히 경고합니다.
네. 한상혁이.
예, 경고하는데 이미 내가 10월 3일 날 국민재판에서 언론에 대해서는 정중동하라.
예. 어.
더 이상 장난치지 마라. 내가 이미 경고했고, 정당도 마찬가지고, 또 군대, 경찰 모든 정중동하라고 혁명의 이름으로 내가 명령했는데, 여기서 뭐 지금 세상이 어떻게 간지도 모르고 뭐 언론을 규제하겠다 한다면 저 사람들은 깜빡 넣어야죠.
네. 네. 네.
어디라고 감히 지금 어느 세상인데 지금 그래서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이 자유파 국민들이, 이 자유파 유튜브들이 좌파들에게 다양한 이 교활하고 이 비열한 방법으로 공격받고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선 아시는 것이 중요하고, 예, 그 다음에 공동대응은 뭐 그 다음 당연한 수순으로 우리들이 믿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자, 예, 오늘 마무리하면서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뭐 우리가 이제 제2의 건국을 이루어야 될 이런 처지에 왔는데, 앞으로 언론뿐이 아니라 여러 가지 이제 문제는 발생할 것입니다. 안 할 수가 없지요. 적이 있으니까. 그러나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미 우리에게 뭉쳐져 있는 이 자유우파 국민의 세력으로 모든 것은 다 이길 수 있고 극복할 수 있기 때문에 당분간 우선 당장 다가온 25일 국민대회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대회에 딱 비에 모여야 됩니다. 그래서 총력 집결해 주시기를 바라고, 끝나면 바로 이제 내년에 4월 총선 체제로 가야 되니까 거기서 3분의 2석을 얻어가지고 우리식으로 개헌 또 국가를 새로 정돈하는 이러한 제2의 건국을 열어가야 될 것입니다.
예.
함께 여러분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네.
예. 10월 25일 2시부터 광화문에 모이는데요.
네.
이날은 철야 농성을 해서 다음날 새벽 5시까지는 이제 집회가 계속됩니다.
그렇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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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집에서 제일 두꺼운 옷 입고 나오시고, 그리고 한 5만 원은 갖고 나오십시오.
그러시죠. <laughs> 네.
추우면 여기서 제공하는 이 겨울을 눈밭에서 뒹굴 수 있는 파카를 정가 40만 원짜리를 5만 원에 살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다고 하니까 아무 걱정 마시고 그렇게만 하시고, 그리고 최대한 모여서 힘을 보여준다.
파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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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거밖에 없다. 이 말씀 저도 강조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우리